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인스타그램 안 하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제가 느껴집니다. 거의 인스타그램은 개설해놨거나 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인스타그램을 잘하는 분은 또 많으냐 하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인스타그램이 쉽고 접근하기 쉽지만 정말 많은 사람이 인스타그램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인스타그램이 뜨기가 어려워요. 그럼 오늘 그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시장까지 이렇게 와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새로운 게 또 올라올 거예요. 홀로그램을 통해서 모든 방송을 하고 하는 현장감 있는 교육시스템이 바뀌는 시대가 지금 AI를 통해서 올 거를 좀 예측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시대의 변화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가 대세인 시대로 와 있지만 유튜브가 쉽게 접근하기가 사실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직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이런 부분에 지금 마케팅을 해 성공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그쪽을 집중을 하시면서 유튜브에 대해서 철저한 준비를 해서 여러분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1000명의 구독자 이상을 내기 위해서는 적어도 한 3개월 동안은 거기에 막 올인하셔야 돼요. 올인. 우리가 쉽게 표현해서 막 미친다고 그러죠. 빠져야 됩니다. 막 게임하듯이 구독자가 늘고 동영상을 봐주고 이런 부분을 하듯이 몰입해야 된다. 그래야 유튜브가 떠요. 자, 그러면 유튜브를 포함해서 이런 여러분이 사이트를 운영할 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느냐? 진짜 내용 중에도 있습니다만 방법은 하나입니다. 꾸준히 하는 거예요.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일상이 되도록 여러분이 하실 그런 능력, 그런 의욕이 있으면 이거를 여러분이 해야 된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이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활용을 잘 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제가 제안하는 것은 하루에 3번 정도 올려라. 이 SNS의 특징은 자주 노출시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잘하는 것보다 자주 노출시키는 부분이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적어도 인스타그램을 활성화시키려면 하루 3번 정도는 올려라. 그러면 이것을 구독을 사람들이 잘 하는 시간, 즉 핸드폰을 많이 보는 시간에 언제냐라는 거죠. 출근 시간, 점심시간, 저녁에 퇴근하는 시간, 잠자리 들 시간, 요 타임에 맞춰서 우리가 올린다고 한다라고 하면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이 고객이 댓글을 달도록 해야 되지만 여러분도 서로가 팔로우를 하셔야 돼. 그리고 서로가 댓글을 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댓글을 충분히 달아줘야 그것이 소통이 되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팔로워만 많고 죽어있는 그런 인스타그램이 아니라 모든 SNS가 그렇습니다만은 서로 소통하고 살아있는 구독자, 살아있는 팔로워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댓글로 고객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이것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아요를 막 하는 것보다 이쪽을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해시태그를 다양화해라. 어떤 분은 현장에서 보면 그래요. 사진을 많이 올리는데 해시태그를 세네 개, 미용실 상호라든지 지역 키워드라든지 자기 이름이라든지 세네 개만 계속 올려요. 그러면 사진은 1000장이어도 해시태그가 세네 개면 세네 개의 포커스가 맞는다고요. 그래서 사진이 3장이어도 해시태그를 많이 써서 노출하는 쪽이 훨씬 낫다. 그래서 해시태그를 충분히 변화를 주면서 다양하게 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그림에 많은 것을 걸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때마다 해시태그를 다양화해라. 이때도 중요한 거는 자기 대표 것은 하나 앞에다 두고 나머지 확산하는 것은 뒤에는 다르게 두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하나는 집중적으로 올리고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래서 1, 3, 6 이렇게 어떤 집중적인 포커스를 맞춰서 두시는 게 중요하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가지고 영업을 하려고 그래요. 물론 궁극적인 목적은 고객을 유치하고 영업이 목적이지만 여러분이 표면적으로는 영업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일상의 생활을 공유하고 정보를 주고 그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네 번째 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손님을 이게 사진이나 동영상을 걸어서 고객이 내 인스타그램에 와보면 팔로워가 와 들어오면 그게 일종의 유인이에요. 그러면 첫 화면에 여러분의 프로필이 충실하고 차별화가 돼 있으면 더 자세히 팔로우하면서 관심 갖고 보게 되고 여러분의 매니아가, 즉 여러분의 팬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프로필을 충실하게 꾸며라. 그럼 여러분이 그런 생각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돼요? 요즘은 너무 쉽습니다. 잘한 사람들 걸 가보시면 다 돼 있어요. 어떻게 했는지 그 사람들 것을 포맷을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벤치마킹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이 활용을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는 사진을 찍거나 여러분이 어떤 컨텐츠를 올릴 때 작품성보다도 재밌는 쪽을 더 유도를 하고 싶어요.
고객들은 이미 뭔가 흥미있고 재미있고 독특한 것을 우리는 원하고 있다. 그래서 사진도 좀 재미있게 찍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젊은 사람들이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 역동성 있고 재밌고 이렇게 올려라. 그래서 제가 교육 중에 얘기합니다만 누구는 발가락 하나 올려서 엄청난 팔로워를 늘리고 엄청난 하트를 받더라라는 거죠. 이러한 재미있는 요소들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오게 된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여러분이 영업하지 말고 나를 알리는 데 집중해라. 조금 전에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여러 사람의 사진을 찍어서 각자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를 연결해서 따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라. 그래서 서로가 홍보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어요. 요즘 유튜버들이 구독자를 늘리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로 방송에 출연해서 서로가 구독자를 늘려주는 이런 역할을 한. 그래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서로가 그런 협력을 안 하면 이 팔로워가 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까이서 많이 활동하는 사람이면 더 좋겠지만 서로가 같이 사진 찍어서 해시태그를 <laughs> 공유해서 사진을 눌러갖고 서로가 따라가도록 해라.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여러분이 고객과 자기 팔로워가 돼 있는 그 사람들과 공감하는 사진들을 올려도 괜찮다. 그래서 여러분이 샵에서 미용실에서 활용한다라면 고객 보고 사진을 같이 찍어달라고 해서 올려라. 이게 혼자 찍어달라고 하면 거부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래도 같이 하나 찍어서 올린다고 하면 두 사람이 같이 일하는 생각 때문에 거부할 확률이 훨씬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 이름 걸고 해시태그하고 그럼 고객과 관련이 되면 고객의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해라. 그 다음에 미용실에서 보면 고객의 얼굴을 가린 사진이 요즘 많이 없어지긴 했습니다만 많이 있어요. 제가 그런 땐 얘기합니다. 아예 그러려면 뒷모습만 계속 걸어라. 모든 고객의 뒷모습만 걸어서 어떤 독특한 차별화를 해서 성공한 사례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 얼굴을 뭐 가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것 하지 마라. 컨텐츠가 이미지가 다운돼요. 이 성공적으로 하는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고객의 사진을 노출시킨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얘기하면 부탁하면 10명 중에 한두 명은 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소수의 인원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더 넓게는 모델을 확보하거나 모델을 구하는 방법도 찾아야 되지만 여러분이 더 현실적인 것은 고객의 협조를 원해라. 그 다음에 11번째는 동영상에 주목해라. 지금은 동영상 시대예요. 고객들은 글을 보다가 사진을 보다가 이제는 그것도 싫어요. 지금 뭐예요? 동영상으로 짧게, 짧은 콘텐츠, 짧게 움직이는 거. 사람들은 움직이는 걸 따라갑니다.
정말 많은 홍수 속에 살기 때문에 뭘 읽고 보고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소화돼 있는, 그러면서도 지루하지 않고 재밌는 지식, 재미있는 콘텐츠, 재미있는 정보를 이 소비자들, 고객은, 사람들은 원하고 있다. 그런 부분을 공유할 때 팔로워가 늘 수 있다. 그 다음에 13번째는 여러분이 그 밑에 글을 다룰 때 거기에다가 일방적인 설명을 하지 말고 질문형으로 해라. 예를 들면 제가 부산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가볼 만한, 추천할 만한 좋은 곳이 어디 있나요? 제가 부산역에 있습니다. 부산역에 먹거리는 뭐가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고 해서 소통하는 자기 팬 고객, 팬을 만드는 팔로워를 여러분이 꼭 확충을 하시는 것이 좋다. 그래서 설명보다 질문형으로 글을 올려라. 그 다음에 14번째는 내 얼굴을 하루에 한 번씩 올려라. 성공한 이 인스타그램은 자기 사진을 올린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 자기 생활을 올리지만, 그래서 자기 생활, 자기 일상, 자기 일상의 사진을 이 사진보다 동영상 이런 부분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동안 계속 보는 사진, 식상한 사진 이런 거보다 외국에 나 있거나 독특한 새로운 분위기에서 그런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릴 때 사람들은 팔로우하고 집중하게 된다. 저 같은 경우도 인스타를 보면 사진인 경우와 동영상인 경우는 보통 3배가 좋아요가 달라져요. 보통 때 예를 들어서 100명이라고 한다면 동영상을 하면 300명이 된다는 뜻이에요. 3배 정도가 늘어납니다. 동영상이 움직이는 매장을 찍어서 올렸을 때 1200이 되고요. 근데 그냥 사진 올리면 100명이 된다. 그렇게 달라요. 그 다음에 15번째는 홍보하지 말고 자극하라. 이것도 앞에 설명했기 때문에, 그래서 재미있는 콘텐츠와 이런 그림을 가지고 <laughs> 여러분이 이게 뭐지 하고 따라오도록 하면 와보면 일종의 나의 인스타그램 플랫폼이죠. 와보면 이 사람 프로필, 뭐 하는 사람인지, 예약은 어떤지, 뭘 잘하는지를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고, 팔로우하고 올리는 사진을 보고 매력을 느끼고 가게 되고, 특히 소통을 하고 소통을 하도록 만들고, 그래서 내 팬 고객을 만들어서 확충을 해야 된다. 그 팬 고객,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인스타그램 하나 가지고 많은 사람은 일주일에 30명까지 신규 고객을 받아본 사람이 있을 정도니까, 그렇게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일주일에 3, 4명의 고객, 신규 고객과 접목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대단히 성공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예를 들어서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 헤어샵, 네이버 이런 부분들을 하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면서 이 온라인 마케팅을 계속 해가야 되는 게 현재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이나 이 비율에 따라서 우리가 수익 얻는 것이 많지 않다라고 보면 이것을 꾸준히 하지 않는 사람은, 집중하지 않는 사람은 큰 메리트를 못 느끼게 되고 중간에 하차하게 된다. 그래서 저도 말씀드렸듯이 아, 내가 이거 집중해서 뭔가 이거에 대해서 승부를 한번 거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여러분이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인스타그램을 잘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인스타그램 책을 한 3권을 사서 보면서 정리해서 가까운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고 교육을 했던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더 잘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이 부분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실 분이 있기를 바래서 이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인스타그램, SNS로 여러분이 새로운 도약의 길을 여시기 바랍니다. 키움TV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